여러분 안녕하세요. 쑨업입니다. 요즘 아침으로 산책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상쾌한 아침 기운을 맞으면서 걸어도 보고 조깅도 하면서 자연이 주는 맑은 공기를 더 듬뿍 흡수해 봅니다. 유산소를 하고 난 뒤에 간단하게 몸을 풀어볼 수 있는 동작들 오늘 영상에서 담아봤습니다. 이제 매트를 깔고 매트 위에 서보도록 할게요. 매트 앞쪽에 쓰시고 두 다리 모아서 양손 몸 옆에 나란히 내려놓습니다. 준비되셨으면 숨 마시며 양손 위로 높이, 내쉬는 숨 상체 숙여 바닥 짚고 우타나사나. 손끝 발끝 앞에 세워 마시는 숨 정면, 내쉬며 바닥 짚고 무릎 구부려 다리 뒤로 하나하나 플랭크로 갑니다. 무릎 구부려 바닥, 팔꿈치 구부려 턱 가슴 바닥, 무릎 들어서 허벅지 발등 내리고 양손 가슴 옆, 마시는 숨 팔을 펴서 올라오는 코브라, 목이 어깨에 파묻히지 않게 천장 바라보시고 내쉬며 무릎 구부려 발끝 세워 down dog으로 갑니다. 부드럽게 호흡하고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하나하나 당겨 무릎 펴서 상체 숙이고 마시는 숨 양손 위로 높이 들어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몸 옆으로 손 내려놓습니다. 한 번 더 갈게요. 마시는 숨 양손 위로, 내쉬며 숙여 바닥. 손끝 발끝 앞에 세워서 마시는 숨 고개 정면, 내쉬며 바닥을 짚고 무릎 구부려 다리 뒤로 하나하나 보내서 플랭크, 엉덩이 낮추면서 괄약근 조여줍니다. 팔 안으로 접어 차투랑가 단다로 내려가시고 숨 마시며 코브라 올라와서 어깨 낮추며 위를 바라볼게요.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발끝 세워 down dog으로 갑니다. 손바닥 활짝 벌려서 바닥을 밀어내시고 호흡하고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하나하나 당겨서 무릎 펴서 숙여줍니다. 마시는 숨 상체 일으켜 손 위로, 내쉬며 몸 옆으로 호흡 정리하고 여유 되시면 한 번 더 갑니다. 마시며 손 위로, 내쉬며 숙여 바닥 짚고 손끝 발끝 앞에 세워 마시는 숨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바닥, 무릎 구부려 다리 뒤로 뻗어 플랭크, 괄약근 조여내고 팔을 구부려 차투랑가 단다 내려갑니다. 마시는 숨 팔 펴 어깨 낮추며 위를 바라보고 내쉬는 숨 복부 끌어당겨 바로 연결해서 down dog 가볼게요. 깊은 호흡 반복하면서 몸의 원기 회복시키고 이렇게 반복할수록 나의 몸의 뼈 마디마디가 부드럽게 이완되는 것을 느껴봅니다. 다리 하나하나 당겨 무릎 펴서 상체 숙여주고 마시는 숨 양손 위로 높이 들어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몸 옆으로 가져올게요. 긴장 풀어냅니다. 혹시 저처럼 벽을 뒤로 하고, 어, 수련하고 계신 분들은 벽 뒤쪽에다가 내 뒤꿈치를 바짝 붙여서 어깨 넓이 세 배 벌려보도록 할게요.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려놓습니다. 골반 정면 바라보고 양팔 옆으로 수평. 자, 숨 한번 채우고 내쉬며 오른쪽 기울여 내려가서 잡을 수 있는 부위, 발목 주변 아무 곳이나 다 좋아요. 잡아볼게요. 왼손은 천장을 향해 뻗어냅니다. 우리 이 벽을 지지하면서 갈 때 내 몸이 벽 앞에 바르게 지지하면서 버텨갈 수 있도록 몸을 좀 더 교정해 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들고 있는 팔을 귀 옆으로 한 번 더 뻗어서 천장을 바라볼게요. 네, 옆구리 겨드랑이를 연결시키면서 상체 옆선을 매끄럽게 수정합니다. 장운동을 도와내는 효과를 함께 가져요. 하체의 순환도 함께 도와내는 동작입니다. 숨 마시며 돌아와서 정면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오른무릎 구부려서 직각으로 내려갑니다. 이때 벽 뒤쪽에 바짝 붙여서 바르게 직각이 될 수 있도록 손끝에 힘 풀지 말고 양쪽 팔 단단하게 힘주면서 자, 어깨, 등 뒤쪽에 있는 근육까지도 자극을 시키세요. 부드럽게 호흡하고 마시는 숨 무릎을 펴냈다가 한 번 더 내쉬며 구부려 내려갑니다. 자, 이번에는 오른쪽 팔꿈치를 무릎 위에 왼손을 기역 사선으로 쭉 뻗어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벽을 지지해서 가시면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져 있는지 팔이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지 어느 정도 감각을 익히면서 가실 수 있어요. 마시는 숨 무릎 펴서 올라오고 내쉬며 발끝 원위치 양팔 내려놓습니다. 반대쪽 가볼게요. 왼발을 왼쪽으로 구십 도 돌려놓고 양팔 옆으로 수평. 숨 마시고 내쉬는 숨 기울여 내려갑니다. 오른손 천장을 향해 높이 손끝까지 힘 놓치지 마시고 다리 안쪽에 당김이 느껴지는 자극도 함께 느끼면서 부드럽게 호흡할게요.
들고 있는 손을 귀 옆으로 한 번 더 멀리 뻗어 천장을 바라봅니다. 하체와 골반 그리고 척추의 힘을 강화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우티타 트리코나 아사나입니다. 복부 힘도 단단하게 끌어당기며 숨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내쉬는 숨 왼쪽 무릎 구부려서 직각으로 내려가요. 자, 이 무릎 앞으로 많이 튀어나오지 않게 바르게 앞쪽을 향해 구부려 내려가시고 양쪽 손끝도 힘을 단단하게 유지합니다. 마시는 숨 무릎을 펴서 올라오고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내려갑니다. 양쪽 발바닥 함께 바닥을 밀어내면서 힘을 길러내세요. 왼쪽 팔꿈치 구부려 무릎 위에 오른손 귀 옆 사선을 향해 뻗어내고 평소에 이 동작에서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져 계셨던 분들은 벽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. 그만큼 엉덩이를 조금 더 앞쪽으로 끌어당긴 채로 마시는 숨 무릎 펴서 올라올게요. 내쉬며 발끝 원위치 팔 내려서 다리 하나하나 모아주고 긴장 풀어냅니다. 자, 이번에는 두 다리 어깨 넓이를 유지해서 벽 앞쪽에 서보도록 할게요. 천천히 숙여 바닥을 지지하고 상체 힘 한번 툭 풀면서 조금 더 깊숙이 붙여낼 수 있는 분들은 조금 더 깊이 붙여볼게요. 우타나 아사나. 다리 뒤쪽 대퇴부의 자극도 느끼면서 엉덩이 쪽에 당김도 느껴지실 수 있어요. 자, 손을 조금만 더 앞쪽으로 짚고 두 다리 한번 모아서 한 번 더 가봅니다. 머리에 긴장 다 바닥에 내려놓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유산소를 조금 하고 오셨다면 다리 뒤쪽에 피로들, 피로감들이 충분히 풀릴 수 있게 양손 다시 앞쪽 바닥 살짝 짚으시고 나의 왼쪽 다리를 뒤로 살짝 돌려내서 빼냅니다. 자, 뒤쪽을 향해 멀리 뻗어내고 상체는 숙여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이 동작 어려우시면 상체 너무 깊이 숙이지 마시고 다리만 뒤로 멀리 뻗어내는 동작으로 잠시 머물러 줍니다. 두 손을 앞으로 조금 더 한 뼘씩 크게 빼낸 채로 손바닥으로 벽을 밀어내는 듯한 느낌 쓰면서 한 번 더 유지할게요. 이제 천천히 왼다리를 구부려서 빼서 돌아옵니다. 반대쪽 오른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서 상체 숙여낼 수 있는 만큼 숙여보도록 해요. 손을 앞쪽으로 조금 더 뻗어내면서 손바닥 바닥을 눌러서 밀어내고 부드럽게 호흡하면서 한 번 더 유지. 이제 다리 천천히 내려 가지런히 모아줄게요. 다리 앞쪽으로 하나하나 조금 빼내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. 힘 한번 풀고. 자, 이번에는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도록 할게요. 두 다리 쭉 뻗어 힘 한번 풀고. 나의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다리 천장을 향해 뻗어냅니다. 발목 주변 잡을 수 있는 곳 잡고 발끝 당길게요. 자, 머리를 살짝 들어 다리를 끝까지 한번 끌어당겨보고 마시는 숨 머리 바닥 내쉬며 한 번 더 들어서 끌어당겨줍니다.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고, 자, 왼손 엄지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걸어잡고 다리를 왼쪽 바닥을 향해 내려놓도록 할게요. 시선은 반대쪽. 오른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위쪽 눌러내립니다. 자신의 골반을 조금 더 활짝 열어내보고 마시는 숨 구부려 돌아왔다가 내쉬며 다리 뻗어서 제자리. 이제 오른다리 들어서 발목 주변 잡을 수 있는 곳 잡아봅니다. 발끝 당기고. 자, 내쉬는 숨 머리 들어서 지그시 다리 끌어당기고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한 번 더 끌어당깁니다. 바닥에 있는 다리는 많이 들리지 않도록 노력하시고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고 오른손 엄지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걸어잡아요. 자, 내쉬는 숨 다리 오른쪽 바닥으로 내리고 시선 왼쪽 바라볼게요. 왼손으로 왼쪽 허벅지 바닥 쪽을 향해 눌러내립니다. 골반을 활짝 열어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마시는 숨 구부려 돌아오고 내쉬며 다리 뻗어낼게요. 두 다리 어깨 넓이 벌려서 양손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 끼시고, 자, 다리는 움직이지 말고 오른쪽 팔꿈치 번쩍 들어 왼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 내려놓습니다. 어깨 주변, 등 주변에 있는 긴장감을 풀어가세요.
마시며 돌아왔다가 내쉬고 반대쪽 마시며 왼쪽 팔꿈치 번쩍 들어 오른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가 다 닿도록 마시는 숨 돌아오고 내쉬며 손 풀어서 이완하고 편안하게 사바아사나 유지하시고 또는 두 무릎을 옆으로 접어서 발바닥 서로 마주해서 다이아몬드 만들어줍니다. 양손 편안하게 내려서 그냥 골반 주변, 하체 주변에 힘 풀고 이완하셔도 좋고 또 하나는 다리를 이렇게 벽을 이용해서 높이 들어 올리고 엉덩이 바짝 붙인 채로 하체의 힘을 좀 풀고 이완하는 방법, 자신이 선택해서 한 가지 방법으로 잠시 이완하도록 할게요. 이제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 기지개 폅니다. 발끝까지 길게 늘렸다 힘 풀고 한 번 더 쭉쭉 늘려보세요. 내쉬며 힘 풀고 몸을 옆으로 돌려서 머리 바닥 내려놓고 한 번 더 이완. 바닥을 짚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. 편안하게 다시 앉아보도록 할게요. 자신의 호흡을 여러 번 반복하고 자, 마무리로 자, 나의 왼손 목 뒤로 가져가서 목 뒤쪽 한번 주물러 주세요. 헤어라인이 끝나는 지점까지 연결시키면서 눌러봅니다. 반대쪽 손으로도 목 뒤쪽을 꾹꾹 눌러서 쌓여있는 피로가 있지는 않은지 한번 체크해주고 오늘 수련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